내가 시키는 대로 해. 알겠어? 더러운 농민공 주제.
무슨 일이에요, 엄마?
쓰러진 엄마를 일으켜 세운다.
김미영. 알고 보니 내 엄마가 농촌 출신이었구나. 어쩐지 너도 가난해 보이더라.
농촌 출신이 어때서요? 사람 무시하지 마세요.
감히 반박해?
힘들게 돈 벌어서 저 공부시키는데 그게 뭐가 부끄러워요?
더럽고 냄새나는 게. 공부해서 뭐해? 지금도 결국 개처럼 내 옆에서 밥벌이나 하잖아.
말씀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 사람은 누구나 성공할 수 있어요.
심하다니 더 심한 말도 할 수 있어. 너희 팀은 쓰레기 좋아하지? 여기 어떻게 왔어요? 사장님. 오해예요. 저 사람들은 농촌 출신이에요. 혹시라도 사장님을 유혹할까봐 걱정돼서요.
직업에 귀천은 없어. 이 도시 그분들이 한 벽돌 한 삽씩 쌓아올린 거야. 농촌 사람이 당신한테 잘못한 것 하나도 없는데 넌 왜 그래?
사장님, 저 정말 억울해요. 정말이에요.
앞으로 매니저 자리는 내가 맡아. 내가 알아서 할 일 찾아서 잘해봐.
무슨 뜻이에요? 저를 해고하겠다는 거예요? 농민공 하나 때문에 저를 해고하면 아무도 당신을 지지하지 않을 거예요.
나는 정의가 결국 통한다고 믿어요.